특별하게 좋아하는 게 없던 나는 생각해 보니 예쁜노트를 사서 일기를 쓰고 무엇인가 끄적이는 것을 좋아했던 것 같다. 나의 사춘기가 시작될 무렵이었을까? 나의 일기장은 빼곡히 쓰여갔다. 연애소설을 쓰듯 사랑에 대해 쓰기도하고 인생의 무거움과 죽음에 대해 쓰기도 했으며 어느 날은 옆 중학교의 잘생긴 남학생을 미행하여 그의 집을 알아내는 흥미진진함도 있었다. 하지만 학교 갔다 오면 엄마는 그 일기장을 찾아내어 소리치며 찢으셨고 난 죄인이 되어 엄마에게 맞기도 했다. 아마 공부를 열심히 하자 이런 다짐의 일기만을 원하셨으리라. 난 쓰지 말아야 할 일기를 혼날 것을 알면서도 왜 그렇게 또 쓰고 또 찢기고 또 쓰고 했는지 아무리 감추어도 찾아내는 엄마의 마음도 이해는 가지만 쓰지 않고는 견디지 못했던, 또 누군가 이해해 주는 이 없어 종이에 내 마음을 토해내었던 나의 사춘기. 지금은 그 많은 일기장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. 무엇을 썼는지 기억도 나지 않지만 찢겨진 일기장처럼 엄마도 나도 그 당시 많이 아팠다. 찢기고 버려진 일기장처럼 내 마음도 그렇게 버려졌다.
예쁜 노트를 보면 그때 생각이 난다. 일기장의 서러운 아픔도 세월이 지나면 그리움이듯 오늘 나의 이 마음도 먼 훗날 추억으로 남을 한 페이지가 되겠지. 나는 쓰지 못할 하얀 종이 위에 연필을 또 잡는다.